인삼과 참당귀를 한 포에 녹여 만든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을 소개합니다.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은 일일 일 포로 면역력부터 피로 개선, 기억력과 집중력 강화, 치매 예방, 관절 건강까지 온 가족 건강을 책임지는 프리미엄 솔루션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은 compound K 이십오 밀리그램, compound Y 오 밀리그램 이상, 농축 기술을 적용한 인삼 발효 농축액에 진세노사이드 팔 밀리그램, 그리고 데커신 백 점 팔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더욱 강화된 기능을 선보입니다. 또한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은 액상 제품으로 높은 흡수율을 자랑하고 체내 이용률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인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은 항산화, 항암, 대사성 질환에 좋은 물질로 면역 기능과 피로 개선에 뛰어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백 명 중 스물다섯 명은 섭취 시 이를 잘 분해 흡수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지쿱은 고분자인 사포닌을 최종 대사산물 형태로 잘게 쪼개는 엠이비티 생물 전환공법과 엠씨 농축 기술을 통해 compound K로 만들고 체내 이용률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최종 대사산물 compound K와 Y가 삼십 밀리그램 이상 함유된 제품으로 국내 최대 함량으로 아낌없이 넣었죠. 이뿐만일까요? 참당귀의 성분 데커신 또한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데커신은 기억력 개선을 통한 치매 예방, 관절 건강 및 청소년의 면역력과 집중력 향상에 매우 우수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항암과 면역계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엔케이세포라는 면역세포를 깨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엔케이세포는 비정상 세포를 스스로 인지하여 암세포를 직접 제거하고 면역 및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지요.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은 최종 대사산물인 씨케이, 기능성 아미노산, 진세노사이드와 데커신을 풍부하게 함유해 인삼 추출물보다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된 엔케이세포의 활성 효과를 보여줍니다. 고함량 다기능성도 중요하지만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은 원료부터 가공, 출고까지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홍삼이 아닌 인삼을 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홍삼 제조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화학 첨가물 프탈레이트가 나오지 않으며 화학 부형제 및 첨가물 또한 넣지 않았습니다. 육 년근 경작 확인서, 인삼 확인서는 물론 잔류농약 검사를 통과하여 더 믿고 먹을 수 있는 깨끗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면역력이 필요한 우리 아이, 집중력 향상이 필요한 수험생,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여 건강을 되찾고 싶은 중년, 기억력 개선 및 치매 증상 개선이 필요한 노인까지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건강지킴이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과 함께 건강도 더블업 해보세요. 우리 가족 건강을 한 포에 씨케이 밸런스 더블업 지금 만나보세요.